네. 지금부터 연극, 네, 1948 연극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유정아, 넌 장래희망이 뭐니? 응? 꿈 말이야, 꿈. 난 유명한 영화배우가 되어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싶어.
이유정! 또 자냐? 야, 이유정?
시끄러. 좋은 꿈 꾸고 있었는데.
꿈? 무슨 꿈?
있어. 그런 꿈. 근데 왜 그러는데?
아! 너 그 얘기 들었어?
무슨 얘기?
우리 학교 나무 할머니 얘기. 으, 소름. 아무튼 3반 애들은 지금 하루 종일 그 얘기만 한대.
그래서?
그게 뭐?
그 할머니 가끔씩 운동장 청소도 하시던데.
아니야, 아니야. 이상한 사람은 확실한 것 같아. 나무 앞에서 중얼중얼 상상해봐. 딱 하고 비가 오는 흐린 날에 나무 앞에서 중얼거리는 할머니. 심지어 점점점 이쪽으로 향해 다가온다고. 무섭지?
무섭긴. 나무 할머니가 뭘 한 것도 아니잖아.
소름 끼치잖아.
글쎄, 난 잘 모르겠는데. 참, 오늘 숙제 학교 인물 인터뷰하는 거. 인터뷰할 사람을 모둠별로 적어냈잖아. 제비뽑기 할 거래.
제비뽑기? 우리 모두 인터뷰할 사람. 내가 이름 써도 되지?
그래. 먼저 치우자.
그래.
야, 김민영! 너 때문에 이게 뭐야! 나무 할머니를 왜 적었어 도대체!
그걸 우리 모둠이 뽑을 줄 알았나? 다른 모둠 돌리라고 장난친 건데.
가자. 저기, 안녕하세요. 저희가 숙제로 물어볼 게 있는데요. 그래서 인터뷰를 좀
할머니, 왜 맨날 여기 오세요? 도대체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런 질문은 처음 받아보는구나. 저기 저 글자 보이지? 그건 전에 내 오빠의 기숙이었단다.
와, 여기는 아직도 안 바뀌었네. 좀 이따가 상순이 데려와서 저기는 보수 작업해야겠다.
아?
다 어디가?
오빠! 오빠!
어? 우리 순이었구나!
어지러워.
순이 잘 있었어?
오빠, 언제 왔어?
좀 전에 왔어. 엄마가 걱정 많이 하시더라.
아, 난 학교 같은 거 안 갈 거야.
왜 학교를 안 갈라 그래?
아이들이 자꾸 아빠 없다고 무시한단 말이야. 선생님들도 다 똑같아. 맨날 나만 가지고.
으이그, 광복된 조국에서 꿈꿀 수 있는 기회인데 그런 일 때문에 학교 안 가면 안 되지.
아, 몰라, 몰라. 머리 아파.
으, 아직도 조금해서. 어? 순이야, 잠깐 이리 와볼래?
왜?
우리 순이 글씨 쓸 수 있어? 이거 한번 따라 써볼까? 자, 꿈.
꿈?
응. 어디라 적을까? 어? 이 나무가 좋겠다.
뭐가? 뭐 할 건데?
이제부터 이 나무가 우리 순이 버팀목이야.
버팀목?
응, 우리 순이 버팀목. 이 나무에 꿈이라는 글자를 적을 거야. 그리고 우리 순이가 힘들 때마다 이 나무한테 와서 말을 걸어줘. 그러면은 이 나무가 답을 해줄 거야.
무슨 다?
우리 순이 꿈이 이 나무하고 함께 자라고 있다고. 그러니까 열심히 하라고. 알았지? 자, 오빠가 약속해.
약속. 오빠는 지금 어디에 있는데요?
죽었어. 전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잘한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내가 이겼잖아.
아, 까먹었다.
지석아, 야 지석아, 잠깐만.
왜?
지금 마을 밖에 지금 군인들이 엄청 많은데.
아이고, 아이고 얘들아. 여수 시내 곳곳이 불에 타고 있다는데 너희들 밖에 나가지 마라.
그 동정에 사는 사람들 전부 종산국민학교로 모이라던데요.
그러면 우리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조금만 조금만 더 지켜보고 그때 움직이자.
괜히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또 화를 당하는 거 아니냐고.
상선아, 상선아, 상선아!
어머니.
아이고,
내 아들 무사했구나.
상선 엄마, 어디 갔다 이제 왔어요. 안 그래도 애들을 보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아이고 참.
안 돼, 가지 마라. 온 시내가 난리여 난리. 가지 마.
아, 무슨 일이야 있겠어요. 우리 그냥 학생인데.
그래요. 우리 그냥. 왜?
오빠도 갈 거야?
금방 갔다 올게.
오빠 가면 나도 갈래.
으이그, 여기서 얌전히 기다리고 있어.
그래요. 요 앞인데 뭐 금방 다녀올게요. 가자.
몸조심.
애들아 조심해라.
몸 조심.
예, 걱정 마세요.
아프다고 해?
네, 다녀올게요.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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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판농가 소종은 아이 벌써 불바다가 되었대.
누가 그러는데? 누구 누구겠어? 저쪽 군인들이 그랬겠지.
저 사람들이 근데 반란군을 잡으려고 불을 질러버렸단 게.
여기 있는 자들이 모두 좌익인가?
아니요, 아닙니다.
그럼 왜 이렇게 많이 모여있어?
지금부터 색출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뭐하고 있어? 빨리 시작해!
네!
지금 이곳은 죽느냐 사느냐만 있는 곳이다. 살고 싶거든 본대로 들은 대로 지목하고 불면 된다. 알았나?
아이고, 아이고, 알았습니다요.
먼저 인민위원회에 가담한 자부터 지목해.
야, 나 이래라.
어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요, 난 아니에요. 인민회가 뭐래요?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게요.
뭐라는 거 빨리 격리시켜!
빨리 나가!
이런 빨갱이 새끼가 말이 많아! 지금까지 너희들 세상에 온 줄 알았지? 자, 지금부터 군용 빤스 입은 남자, 그리고 하얀 고무신을 신은 사람, 머리 짧은 사람까지 모두 색출해야 된다. 실시!
실시!
너 공실이다.
아이고, 살려주시오. 이 홍씨는 옆집 언니고만요. 내게 아니란게요.
말이 말해! 너!
빨리 보내!
지금부터 우리 손으로 군용 빤스 입은 사람 전부 색출해내기 전에 어서 빨리 나와! 안 나온다 이거지. 지금부터 남자만 일어선다. 이봐나! 이거 뭐야?
이 빤스는 내 아들 빤스단게요. 아하, 내가 한번 빌려 입은 거요. 나 빤스 아니란게요.
시끄러!
새끼들이 말이 이렇게 많아.
아이고 아이고.
조용해!
다 물어.
지금부터 반란군을 도운 자들, 거기에 내통한 자들, 그리고 그들의 친인척까지 모두 색출해낸다. 실시!
실시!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야, 너 왜 내 눈을 피해? 왜 피해?
눈을 피한 게 아니라 무서워서 고개를 돌린 것 뿐이랄게요. 지는 죄가 없어라. 참말이랄게요.
말이 많아, 너.
억울해요. 억울합니다. 지는 여수 사람이 아니어라. 완도에서 돈 벌러 온 사람이랄게요. 지는 죄가 없어라. 살려주시오.
그럼 살고 싶으면 물어. 빨리 물어!
네. 군인들에게 밥을 준 사람은 저기 있구만요.
밥을? 밥을 줘? 그게 누구야?
저기 저 사람이요. 저 사람이 군인들한테 밥을 줬구만요.
뭐?
나 일어나.
아이고, 저 사람이 세상에 샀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똑똑히 봤단게요.
나 저리가 있어. 밥을 줘?
아이고, 살아오셨네.
너 이런 날이 올 줄 몰랐겠지. 감히 밥을 줘?
저 사람이 괜히 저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구만요. 제가 누구한테 밥을 줘요. 밥 준 거 봤어?
말이 많아, 빨리 와!
던져! 그리고 너희들 손가락을 편다. 총을 만졌던 손에는 기름이 묻기 마련이지.
있어!
빨리 손 펴!
자, 손을 편다. 너 이 손에 힘 줘.
아니 이거는
너 이 새끼 빨개지?
아니요, 전 수산학교 학생입니다.
학생은 무슨 학생? 학생 손에 왜 이런 상처가 생겼? 너는 분명 총을 맞을 소이다.
아니요, 이건 넘어져서 다친 거예요.
너 나를 바보라네, 이 새끼야.
아, 왜 그러세요? 저 진짜 빨갱이가 아니에요.
이런 빨갱이 새끼가 어디서 지랄이야?
잠깐만요! 제 친구는 빨갱이가 아니에요. 우린 수산학교 학생이라고요.
어디서 지랄이야?
제발 그러지 마세요. 저 진짜 수산학교 학생이에요.
조용하래! 이 빨갱이 새끼들을 믿을 수가 있어야지.
빨갱이 새끼.
제발 믿어주세요. 저희는 그냥 학생이에요.
이 빨갱이 새끼가 끝까지 어디서 지랄이야!
야, 야, 상사라! 야, 상사라!
지금부터 빨갱이들 모두 사살한다. 실시!
한 명이 도망쳤습니다.
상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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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요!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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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석이에요, 어머니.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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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오빠, 나 심심해. 사람들은 없는데 나올래?
순이야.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순이야, 너 만수에 가서 엄마가 부탁한 약 좀 찾아와라. 딴 데로 새지 말고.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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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만수 잘도 잔다. 자장.
아줌마!
어, 순이 언니? 괜찮아졌어?
네, 아줌마 덕분에 우리 오빠 많이 좋아졌어요.
응. 어. 지석이도 봐야지. 아이고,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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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잠깐. 오빠라니 무슨 소리야?
아, 우리 오빠요.
너희 오빠?
우리 오빠가 살아 돌아왔거든요.
순이야. 너희 오빠? 지석이? 지석이 살아있어? 어떡해? 아유, 얘는 빨리 집에 가, 어서. 빨리. 왜 지석이 살아있는 거야? 내 아들 쌍순이를.
그래, 그 집 아들이 살아 돌아갔단 말이지.
그 집 안방 구들장 밑에.
좋아, 들어가봐. 저 약혼녀 덕분에 제 자식만 죽일 수 없다 이건가? 다음번에 만나면 확인 사살을 해버려야겠어. 또 대충 쏘면 강지석 마냥 집에 돌아가 버릴 테니까.
순이야,
아줌마, 서로 시간 낭비하지 맙시다. 다 알고 왔으니까.
그게 뭔 소리래요?
빨리 나오라고 해! 뒤집어버리기 전에!
통 뭔 소린지.
뭘 모른 채 하십니까? 강지석!
우리 아들은 이미 죽었어.
그럼 저기 구들장 밑에 있는 누군데?
네?
어라! 여기 딸이 하나 있었네.
엄마!
아, 순이야!
착하지? 너희 오빠 어딨어?
우리 오빠 진짜 잘못한 거 없어요.
그렇게 말하면 네 오빠 죄가 없어져? 지석아, 네가 와서 해명 좀 해야겠다.
오빠, 절대 나오지 마. 오빠는 잘못한 거 없으니까.
잘잘못은 우리가 판단해. 지석아, 빨리 안 나오면 가족들만 괴롭다. 아니면 동생 먼저 데려갈까?
순이야! 이 자식아!
안 된다! 안 된다, 지석아! 안 돼!
그래, 잘했어 강지선. 부모님께 아주 큰 효도한 거야. 가자!
안 돼! 이놈들아! 날 잡아가라! 날 잡아가라!
어서 일어나! 일어나란 말이야!
안 돼!
아!
순이야!
일어나!
어머니! 아! 지석아!
우리 상선님은 죽을 순 없지.
상선 엄마, 어떻게?
우리 상선님은 죽을 수 없지. 우리 상선.
이러면 안 되잖아. 왜 그랬어? 왜?
나무 할머니는 자신 때문에 오빠가 죽었다는 죄책감 속에 살아왔대요. 또한 저희에게 이야기를 물어봐줘서 고맙다고 하셨고요.
그래서 나무 할머니는 꿈나무에게 지금까지 말을 거신 거라고 합니다. 이상 저희 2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